자, 한 주 시작하기 앞서서 주말 영상 준비를 했고요. 역시 시황 체크 간단하게 하고 돈이 몰렸던 섹터 주도주 테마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장 금요일날 보면은 나스닥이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고 무려 일월 달에 나스닥이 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금융위기가 온다는 소리 다 어디 갔죠? 지금 다들 풀매수를 외치고 있는 상황이고 한 달 내내 강세가 이어지면서 분위기가 급반전이 되고 있어요. 경기는 안 좋은데 증시는 랠리를 가는 좀 그런 베어마켓 랠리 또는 박스권 장세가 지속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직까지 우리가 바닥을 찍었다고 확신을 할 수는 없지만 현재 시장을 봤을 때 그래도 매매할 만한 테마나 주도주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우리는 그냥 시장에 충실하면서 시장에서 알아서 적절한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저 기계적인 매매, 내 관점에 맞는 종목이나 타점이 나온다면은 그냥 매매를 계속 이어갈 만한 그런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그래도 박스권 상단까지 거의 다 왔거든요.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은 살짝 돌파한 상태예요. 요 구간이 단기 저항대인데 금요일 기준으로 살짝 돌파를 하면서 끝났습니다. 여기서 돌파한 척 하면서 잠깐 눌림이 나올지 아니면 계속 야금야금, 어, 이렇게 랠리를 이어갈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문제고, 일단은 시장의 흐름은 나쁘지 않다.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존스 지수도 마찬가지 비슷한 박스권 흐름을 양호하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에서 이번에 좀 특징적이었던 게 금요일날 보시면은, 어, 대부분 좀 양호하게 반등이 잘 나왔는데 좀 강하게 나왔던 애들을 보니까 테슬라가 한 십 퍼센트 올랐어요. 테슬라가 거의 최근에만 뭐 삼십 퍼센트에서 이번 주에만 삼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던 것 같고, 어쨌든 저점 대비해서는 어마어마하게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반등이 세게 나오니까 아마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주에도 좀 수급이 살짝 들어왔는데, 테슬라가 또 금요일날 반등이 잘 나왔으니까 우리나라 월요일장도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괜찮은 흐름이 나오겠죠? 또 미국장에서 특징적이었던 게 메타버스 관련주가 강세가 나왔어요. 거기서 대표적으로는 로블록스, 그다음에 메타, 그리고 유니티 소프트웨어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로블록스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 메타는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유니티 소프트웨어는 한 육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도 이번에 강세가 나온 만큼 또 우리나라 월요일장에 메타버스 관련 테마주가 또 여기에 영향을 받아서 강세를 보일지 함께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황은 간단하게 이렇게 체크를 하고 이제 돈이 몰렸던 섹터 빠르게 함께 알아보면서 테마주들 한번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랜만에 정치 테마주가 좀 올라왔는데 아마 정치 테마주는 본인의 관점에 맞지 않으니까 매매를 아예 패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철저하게 수급이랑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마 어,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 이번에 안철수와 김기현 관련주로 해서 당대표 관련으로 좀 올라오는데, 글쎄요, 시장에 좀 자금, 거래대금이 늘어나서 이런 종목에 좀 강하게 들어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나쁘지 않은 차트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막 비중 배팅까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가볍게 한 번씩 트레이딩을 할 만한 그런 종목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안랩이 이번에 강하게 올라왔고, 그리고 여기에서 뭐 다이렉트로 갈 수도 있겠지만 아마 조금 시간이 아직까지 기간이 좀 남았어요. 그래서 충분히 뭐 눌림 이후에 반등이라던가 뭐 이런 식의 흐름들도 나와줄 수 있다. 자, 같이 볼만한 종목으로는 안철수 관련으로는 이런 안랩, 뭐 써니전자, 오픈베이스, 뭐 까뮤 이엔씨 뭐 이런 종목들이 있고, 김기현 관련주로 나무기술이 올랐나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이거랑 뭐 남성, 남성이란 종목도 김기현 관련으로 오른 걸로 알고 있고, 이렇게 아무래도 시소타기 게임이 이어질 수도 있어요. 안철수와 김기현 관련주가 시소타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일 수 있다. 또 여기에서 좋은 뉴스가 나오면은 저기로 갔다가 또 악재가 나오면 또 하락하고, 그래서 정치 테마주는 좀 이런 뉴스가 가늠이 안 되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매매를 적극적으로는 하진 않는데, 하여튼 이 부분 좀 가볍게 어, 하실 분들은 꼭 이런 뉴스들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또 에이아이 로봇 테마를 또 빼놓을 수가 없겠죠. 지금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지금 광기의 영역이라서 좀 섣불리 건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뭐 대표적으로 뭐 이런 뭐 솔트룩스, 그리고 뭐 코난테크놀로지, 셀바스 에이아이 이런 종목들 좀 단기적으로 상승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좀 시원하게 조정이 나와주면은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가볍게 보내줄 생각이고, 아마 scalper 초단타를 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 안에서 짧게 손절 잡고 짧게 짧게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좀 건들기 어렵겠다 싶어서 에이아이 관련주는 잠시 제쳐두고 그 다음 수를 좀 체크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에이아이와 로봇을 비교하자면은 로봇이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보시면은 그래도 로봇은 비교적 그렇게까지 많이 오르진 않았거든요. 로봇 관련주로는 이런 휴림 로봇, 유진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좀 레인보우 로보틱스 많이 오르긴 했죠. 그리고 로보스타, 로보티즈, 그 다음에 유일 로보틱스, 에스피지, 로보로보, 뭐 알에스 오토메이션 등 이렇게 있는데 많이 오른 종목들도 있긴 있습니다. 뭐 레인보우나 뭐 이런 유진 로봇 같은 종목들은 꽤 올랐는데 로봇주 내에서 순환매가 좀 돌 수 있지 않을까. 비교적 이렇게 덜 오른 종목들도 있으니까 이렇게 유일 로보틱스도 사실 이번에 빠지면서 거의 오른 게 사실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오를 수 있는 가능성, 에스피지도 마찬가지. 에스피지도 무섭게 차익 실현이 나온 듯 했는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지 않고 야금야금 버텨준다. 그러면 다시 한번 오를 가능성도 있을 걸로 보고 있고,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비슷한 차트.
로보티즈는 목요일날 장대 음봉을 다시 회복하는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역시 좀 강한 힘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로봇주 내에서는 비교적 개별주의 흐름으로 괜찮은 흐름들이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주도 함께 보고, 그리고 다음 테마로는 역시 메타버스. 제가 금요일날 미국장 메타버스 섹터가 굉장히 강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보통 미국장의 영향을 받아서 잠시 오전에 좀 강한 주도주의 역할을 좀 할 수도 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메타버스 관련주로는 이런 자이언트 스텝, 자이언트 스텝도 최근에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좀 매집이 의심이 되는 이런 수급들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왔고, 최근에 삼 거래일 정도 살짝 조정이 받을 때 거래량은 이렇게 감소를 했고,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수급이 들어오면서 한번 상승이 나와줘도 이상하지 않은 이런 차트의 흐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로는 이런 자이언트 스텝과 뭐 엠피, 엠피도 마찬가지, 엠피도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이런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수렴의 형태, 삼각 수렴의 형태와 거래량이 줄어드는 형태가 나와주면서 기본적인 눌림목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맥스트는 살짝 다른 재료로도 엮이기도 했는데 아마 메타버스가 또 관심을 받게 되면은 같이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체라는 종목은 이건 에이아이로도 올랐지만 메타버스도 살짝 엮여있는 종목이고, 그 외에 메타버스로 뭐 갈만한 종목들은 또 몇몇 종목 있겠죠? 보시면은 뭐 이런 옛날에 올랐던 선익 시스템 살짝 뭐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 엠피는 방금 설명드렸고, 그다음에 뭐 코세스 아니면은 위지윅, 위지윅 스튜디오, 뭐 이런 덱스톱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는 또 여기 이런 테마에 한정되는 게 아니라 또 게임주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주로는 이번에 넥슨 게임즈가 올랐다가 좀 금요일날 하락이 나왔는데 다시 이런 게임주로 메타버스 관련으로 다시 수급이 들어오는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넥슨 게임즈, 뭐 넷마블, 넷마블도 야금야금 저점을 올리면서 전고점 부근까지 이렇게 살짝 올려놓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넷마블도 야금야금 올라오고 있다. 카카오게임즈, 그죠? 카카오게임즈도 비슷하게 그 외에 뭐 다른 게임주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별주를 말씀드리기 전에 증권형 토큰으로 오른 테마가 있어요. 갤럭시아 에스엠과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먼저 치고 올라가면서 벌써 단기 가열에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관련된 테마도 그래서 순환매가 돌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여기에서도 단기 가열에 걸린 상태에서 혹시 이렇게 조정이 나와준다면은 다시 조정 이후에 반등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들, 그래서 갤럭시아 에스엠, 머니트리, 그 다음에 또 관련주로 서울 옥션도 있고요. 그리고 에프에스엔, 그리고 우리 기술 투자까지도 같이 증권형 토큰 테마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주로는 이런 현대 로템 같은 종목도 있어요. 현대 로템도 이번에 어, 거래대금이 꽤 터지면서 살짝 상승이 나와줬고, 여기에서 다시 재차 전고점 부근까지 한번 달려주는지, 아무래도 수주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주 기대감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마 연속성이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보고는 있어서 한번 트레이딩 관점으로 스윙 트레이딩 한번 전고점 부근까지 보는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reopening 관련으로는 청담 글로벌 실리콘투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아직 크게 빠지고 있지 않죠. 그래서 이런 기준봉 이후로 나름대로 고가놀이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고가놀이 패턴 이후에 충분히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상승이 나와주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고가놀이 패턴 이런 흐름이 잘 나와주는지 한번 볼만 하겠다. 자, 이 정도면은 주요 종목들은 대부분 본 것 같은데, 음, 그 외에는 제가 에이아이 종목들을 대부분 이제 빼고 보니까 많이 볼 게 없네요. 그리고 개별주로 뭐 이런 지오소프트도 있죠. 에이아이 관련으로 올랐던 거는 이런 주미터넷, 아, 로봇주 중에서는 뉴로메카, 뉴로메카도 단기 상승폭이 꽤 큰데 여기서 조정이 좀 나와주면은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 나오는 모습. 그 다음에 어, 컨텐츠로 올랐던 종목, 그래서 엠비티, 엠비티도 상승 이후에 눌림, 여기에서 다시 상승이 나와주는지 이런 포인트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캐리소프트, 캐리소프트도 마찬가지 저점을 이렇게 올려주는 모습. 그리고 핑거스토리는, 핑거스토리는 이렇게 윗꼬리가 계속 달고 있어서 여기에서 요 라인, 요 라인을 깨지면은 아마 단기 매물이 살짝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구간을 버텨주는지 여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컨텐츠까지 간단하게 봤고 키다리 스튜디오까지 현재까지는 양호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 요런 컨텐츠도 한번 순환매가 돌 수 있다 봤고, 중국 reopening으로 같이 볼만한 종목 아까 설명드리다가 말았는데 이런 연우 같은 종목도 있고 한국 화장품 제조 뭐 이런 종목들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가볍게 돌려보면서 한번 차트를 쭉 검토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뒤늦게 올라온 이런 한컴 위드 에이아이 관련해서 올라왔는데 단기 상승폭이 크니까 조금 더 느긋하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티 관련 에이아이로 올라왔던 케이티씨에스라는 종목도 지금 당장은 많이 올라서 매매하기 쉽진 않겠지만 나만의 관점이 맞는 구간이 온다면은 매매 가능하다. 그리고 또 에이아이로 올랐던 이런 씨이랩 같은 종목들, 씨이랩도 지금 단기 상승폭이 크니까 약간의 이런 눌림 구간들, 이런 눌림 구간들이 나와주는지 이 정도면 다 봤고, 이렇게 가스 관련주는 살짝 애매해요. 그죠? 재료의 연속성이 그렇게까지 있을 것 같지 않아서 관심 종목에 넣어만 놓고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말씀드렸었던 원격 진료 관련주가 또 야금야금 전고점을 돌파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비트컴퓨터로 또 이쯤에 설명을 드렸던 것 같고, 인성정보도였네요. 인성정보도 이렇게 지금 매집을 하고 있고 저점을 올리고 있는 이런 양호한 고-, 고가놀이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야금야금 계속 올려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 관련으로 올랐던 종목이 유비케어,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인피니트 헬스케어 뭐 이런 종목들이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그래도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진 않아서 단타를 시원하게 하시는 분들은 진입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나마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은 기간 조정, 이런 횡보하는 흐름을 보고 스윙으로 접근하는 분들의 좀 영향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봤으면은 대부분 봤고, 그나마 후보로는 원전 관련주, 원전 관련주도 순환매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지 가볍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재생도 어, 완전히 조금 안 좋게 끝나는가 싶었는데 생각보다 빠지지 않고 버텨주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대명에너지가 전형적인 이렇게 고가놀이에서 좀 버텨주는 흐름, 거래량은 감소하고 있어서 또 이런 수상한 흐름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 고가를 돌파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면은 살짝 요 요런 구간을 좀 이탈을 시키면서 개미털기를 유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양쪽의 시나리오를 모두 예상하면서 대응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신재생으로는 다른 종목들 보면은 뭐 한화솔루션도 생각보다 바로 꺾이지 않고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모습, 풍력으로는 씨에스윈드도 나름대로 이 정도 갭을 메우고 조금씩 올라오려고 하고 있고, 씨에스 베어링은 좀 더 추세가 나쁘지 않죠. 자, 어떤 재료가 신재생 쪽에 붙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신재생 종목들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뭐 동국산업, 동국산업도 야금야금 올라오고 있죠. 그다음에 동국 에스엔씨도 마찬가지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그 구간을 좀 버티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다. 하지만 바로 위에 이런 저항대는 있는 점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특징적이었던 거 가볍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미국장에서는 테슬라가 강했다. 그럼 이차전지 관련주들, 뭐 이차전지 이런 대형주들에서 일시적으로 또 좋은 흐름이 나와줄 수 있고, 메타버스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다. 메타버스 관련주, 자이언트 스텝, 엠피, 맥스트 이런 종목들이 기타 있으니까 메타버스 관련으로 게임이나 이런 테마에 도-, 돈이 돌아가는지 보고, 그 다음에 로봇주들, 로봇주들도 목요일날 차익 실현이 나왔는데 또 버텨주는 흐름들이 나오면은 다시 요 하락폭을 좀 회복하는 상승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로봇주 내에서도 순환매를 한번 기대를 해보자. 에이아이는 단기 고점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보유자의 영역, 고점에서도 빠르게 단타를 치는 스캘퍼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증권형 토큰 관련 테마들, 요런 테마들도 충분히 눌림에서 연속성이 있을 걸로 보고 있다. 그 외에는 개별주들, 미래 나노텍도 사실 거래대금이 꽤 터져줬기 때문에 뭐 이렇게 개별주의 형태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개별주로는 이런 미래 나노텍, 현대로템, 자, reopening 관련주로는 청담 글로벌, 실리콘투, 연우 등 화장품과 유통, 뭐 철강, 기타 이런 테마로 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안철수 관련 테마랑 정치 테마도 김기현 관련 테마, 이 정도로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재생 쪽. 자, 여기까지 정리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잘 대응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좋은 밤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